구호.
상하.
콩아.
사육사 말을 못하니까 제가 할게요. 목감기 걸려서.
사하.
자, 오늘 할 게임은 <coughs> 뭐였지, 상어야?
햄버거 상자 공포.
햄버거 상자 공포라는 게임이라네요.
근데 공포.
자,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여기야.
고고고. 오, 3명입니다. 4명. 4명 일로 오세요.
기다려봐요.
가입, 가입, 가입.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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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가입하기.
가입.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너 왜 나가?
나 안 나감.
아니요? 아니구나. 내가 잘못된 건가?
게임 로딩. 어?
상어는 어디 갔지?
상어 없어졌는데? 나가, 나가. 일단 대기열에서 나가.
누구세요? 나 모르는 사람 됐어요.
아, 진짜.
햄버거 상자입니다. 게임 제목은.
햄버거 상자. 라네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엔지! 엔지였어요, 아까.
오씨. 가입하기.
자, 됐습니다.
아, 시간이 너무 늦게 가잖아. 아, 시간이 없잖아, 시간이. 조용히 하지 못해?
못해!
이렇게 테이블 달면 좋겠다, 그치?
야,
만나서 못하니까.
다은아, 소리 지르고 싶어도 지르면 안 돼. 깜짝 놀래도, 아!
구미호님.
이렇게 하지 마, 알겠지?
아, 이번 영상은 소리 지르는 게 많이 나오니 주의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뭐야?
오빠 차!
오빠 차, 오빠 차, 널 데려가.
자, 어제 이거.
이거가.
아, 왜 이렇게 느려? 슈퍼카 3!
오빠 달려!
오빠, 달려야지. 뭐 하는 거야? 똥차 같은 쓰레기야.
벤틸레이터 할 바엔 그냥
걸어서 가는 게 더 빠를지도?
달려가면 더 빠르지도?
아유, 무서워지는데, 이거.
아, 왜 새벽에 도착해?
자,
밤에 있었는데.
아유, 좀 많이 무서워졌는데?
아, 뭐해? 왜 칸다다, 다들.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된다.
아! 아!
왜 그래?
너무 깜깜해.
조용히 해.
너무 깜깜해.
아!
맥도날드네, 이거.
맥도날드.
맥도날드.
앞이 안 보여. 너무 깜깜해. 스위치 어딨어, 스위치.
그러니까 스위치 어디 있어?
제리한테 대화를 하래.
내일 야간 근무 시작해야 합니다. 잊지 마세요. 네, 기억나요. 안녕, 아직. 아, 반말했다가 존댓말 썼다가.
겁나 웃기. 출석하기.
출석.
아, 형 일단 이거 문 닫아. 이거 문 닫아. 이달의 직원. 네, 안녕하세요.
여기 켜져 있는데?
여기 뭐지? 체크면 됐다.
와, 나 씨.
Under the sea.
아, 총이 왜 있어?
Under the sea.
맥도날드에. 아, 검정색 무서워.
Under the sea.
피해올까봐 피나올.
미국이라면 총이 있지, 맥도날드에도.
맞지, 맞지.
아니, 뭐 강도가 있어?
그러니까.
아! <laughs>
<laughs> 아, 눈물 나온다. 정등키래, 정등.
내 킥. 아이씨.
오픈!
오픈했습니다.
자, 일단 오픈했으니까.
아, 무서워!
일단 문 닫아.
나 여기 구석에 박혀있고 싶대.
이제 여기에서 뭐가 나오는 거야. 여기인 거 확인.
아니, 치즈버거.
치즈버거.
티렉스 버거. 티렉스 버거 아니고 티렉스가 아니라?
그냥 여기 드라이브스처럼 이게 뭐가 오거든.
누구세요?
이거 담당을 나누자.
아씨! 아, 누군데, 니가? 니 누군데? 난 안 닮았어.
안녕하세요, 젊은이 친구. 이거 내가 이거 종모명을 볼 테니까 시호랑, 아니, 상호랑 사육사랑 저거 하고 있어.
아, 제가 할게요, 구미호님.
무엇을 주문하시겠습니까?
어, 음식을 만들어, 이놈아.
구미호님?
햄버거 달래. 오케이, 일단
햄버거 뭘로 줄까요? 우리 티아 이제! 현금 주셨어, 저 사람이.
입금 되셨습니다. 버거 만들겠습니다.
어떤 버거인데? 아니, 버거 무슨 버거?
아, 여기에서 이게 꺼내오면서 하는,
아, 저기서 데우기 싫다고! 소화기! 아, 노래도 뭐야?
오케이. 뭔지 알겠다. 일단 1! 재료 획득. 나와. 아, 소스 패치. 야, 꺼!
노래 좋다.
요리는 할 줄 아세요, 님들아?
나 지금 요리하는 중인데요. 아, 빵이 있어야 돼. 아, 빵 여기 있네.
형, 빵, 넣어.
여기요, 먹으세요.
콩, 빵 넣어. 뭐, 만들었어?
어, 내가 만들었어.
오, 상호! 먹자! 우리 남은 거 먹자!
오케이, 들어가. 이제 누가 쳐들어오려나?
맛있는데?
노래 좋다!
노래 구사.
공원 산책. 가자, 공원.
공사체 가자.
아, 할아버지, 저랑 뽀뽀하지 마세요.
고객! 안녕하세요, 선장! 안녕하세요, 선장님. 무엇을 주문하시겠어요? 오비스트에서 방금 떠났습니다. 일을 마쳤는데 배가 고프다.
<laughs>
나는 치즈버거를 원한다. 치즈버거에 소다를 주문하고 싶다. 날코하게 표현하기. 말이 뾰족해야 한다. 안내하기로 가야 한다. 문제없음. 3달러 내놓아.
3.9달러.
창 9달러. 아, 진짜 내가 왜 하는 거야, 이 차를.
나 일단
나가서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소고기 패티?
내가 재료 알려줄게. 조금 봐야 돼.
뭐야?
햄버거 빵을 가져가고.
버거야?
치즈 아니었나?
치즈?
그리고 치즈가 어디 갔는지
시럽? 일단 밥, 일단 이걸,
햄버거, 빵,
일단 햄버거?
그리고
일단
패티,
치즈가 없는데? 소다는 일단 찾았는데 치즈가 없어.
그리고 구워. 구고,
이거 맞아요, 손님?
이건 토마토야.
아, 이거다, 이거. 아, 치즈는 어디 있어? 손님, 치즈가 어디 있어요?
치즈 어디 있어? 화장실 왜 들어가냐?
치즈가 왜 화장실에 있?
치즈가 화장실.
아, 여기 있네. 썬 토마토. 치즈 조각. 오케이. 나 다 했다. 나 이거 하면 되겠다.
이거 먹어, 이탈 이거. <laughs>
치즈버거 조리.
이거 먹어요, 그냥. 아, 편식하지 마. 그냥 먹어.
이거 아니에요?
이 손님아. 줘봐.
아, 이거 소다나 먹어, 소다.
줘봐.
아, 아무튼 소다팝.
이거 아닌가요?
이 사람 소다팝 춤추다가 이거 다 흘려, 나 제발.
무슨 그런 걸.
이걸 먹으라고, 그냥. 이걸 먹으세요, 손님. 여기가 당신의 주문입니다. 안에서 점점 나요.
안에
너무 오래 걸어. 어쩌라고, 이런.
이거 만들어봐, 니가 만들어봐, 니가
알겠습니다.
끼르다.
만들어봐, 니가 만들어봐, 니가 만들어봐, 니가 만들어봐, 니가 만들어봐, 니가 만들어봐.
다시 해봐요. 요, 콩님. 콩님, 다시 해봐요.
일대 갔어?
나무의 메타호.
간 거야?
갔어.
그 남자는 너무 불이야.
우리 3,999원 나이스 무료로 얻었어.
오케이, 일단 무술로 돈 얻었어.
그치? 공짜도. 어?
겁나 무서우니까 문 닫아.
아씨. 이부가 들어왔는데 별로 괜찮지 않았어요.
나무의
전화 걸기. 내일 야근목을 시작해야 돼요. 잊지 마요. 내일 기억나요. 안녕? 일을 가지 못했니? 네, 방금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손님에게 나쁜 서비스를 제공하는 건 아니에요.
맞는 말.
근데
아씨. 꺼다다다 마디마.
뭐지?
민간 고래고래고래.
아!
민간 고래고래고래. 총, 총, 총. 아, 제발 총 차고 싶다. 총 차고 싶다.
아! 씨!
기다려봐. 야, 나 총 샀어! 나 총 샀어! <laughs> 나 총 샀어! <laughs> 누구야! <laughs> 야, 문 열어! 죽여! <laughs> 너 누구야!
아, 조용히 해요, 저 동생.
<laughs> 죽어라! <laughs>
아, 너무 무서워요. 아, 너무 무서운데?
내 시점 레전드인데?
저 살려주세요.
우리 여기서 살자 그냥.
<laughs> 나는
안 돼, 맞고 밴드한테
나 들어보내줘.
<laughs> 안 돼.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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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문 열어봐, 문 열어봐.
우리 망한 것 같아.
기통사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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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빨빨빨빨빨.
뭐야? 기다려 뭐야?
<laughs>
겁나 공포야.
아,
그쵸?
겁나 무서워.
어? 어?
뭐,
이딸 직원이 방금 움직였습니다?
자리 통화했어? 네. 기다려봐요. 우리 지금 뭐 하고 올게요.
엄마구나.
메시지. 엄마.
손님 왜 안 와?
처음으로.
손님 왜 안 와?
코너.
우리는 손님을 위해 난 권총까지 준비를 했는데.
아자, 디바.
뭐라고?
응?
키비키레.
아자, 디바.
뭐지?
띵. 우리가 나오는 거예요?
내가 권총 쏴서 나오나?
<laughs>
어! 어! 아까 내가 봤던 사람이야!
아니.
실종된 노인이었어! 내가 죽어버렸어!
<laughs>
실종된 아주머니였어?
근데 내가 총을 쏴버렸어.
아니, 그럼 실종된 아주머니한테 우리가 뭐 하는 거야?
<laughs> 나야 몰랐지.
응급해. 거절했대. 답변을. 당국이 신고하래. 당국이 뭐야?
몰라? 신고 안 해?
신고하래, 당국이. 당국이 112 아니야?
나 어떡하라.
아닌가? 버거 먹으실래요, 누구?
빨리 신고해, 빨리 신고해, 빨리 신고해, 빨리 신고해, 빨리 신고해, 빨리.
나 문 열어놨거든? 아무나 들어오라고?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씨, 이거다. 오씨, 누구세요?
형, 잠깐만! 손들어! <laughs> 손들어!
먹어, 먹어!
뭐야, 샀어?
아, 무서워. 나 여기 구석탱이 막아줄래.
먹을래? 내가 먹을래. 잠깐만. 손들어!
나 여기 구석탱이 박혀있어.
어쩌라는 거야. 이씨.
티렉스버거. 응?
기렉스 버거 15개요?
누구세요?
니마 기렉스 다 버거. 와.
티렉스.
아예 장난이네, 장난.
우리 여기.
장난치지 마!
와, 정말 재밌어요.
와, 정말 재밌다. <laughs> 헤헤헤. 3달러. 3달러 내놔.
잠시만. 치즈버거보다 티렉스버거가 싸.
어? 돈 내놔. 돈 다시 내놔.
돈 안 내주는데 신고해야
우리 나가자요, 이제.
못 나가자요.
힘들다. 저 구석탱이 박혀 있을래요. 저 좀만 쉴게요, 여러분. 너무 힘들다.
한글이
여러분들! 저 사람 그냥 가만히 냅둬요. 가만히 냅둬요.
한번 그냥 가만히 냅둬볼까요?
가만히 냅둬요. 가만히 냅둬요.
그냥 우리 그냥 구석탱이 있어볼까요?
총 쏘고 있을까요, 제가?
다 우리 구석탱이에 있자요.
탕! 탕! 후루! 후루! 탕! 탕! 후루!
사육사님, 빨리 오세요.
탕!
콩님.
탕! 후루! 후루! 탕!
사육사님!
탕! 후루!
사육사님! 빨리 오세요. 사육사님, 빨리 오세요. 구미호님, 빨리 한 번만 와보세요. 햄버거 먹어, 그냥 구미호.
저기요.
뭐야! 못생겼어. 이씨.
이 가면 속에는 뭐가 있는지 보고 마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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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구미호, 너 가면 벗어.
내 가면 속에는 아주
너 가면 벗어.
이상한 얼굴이 있어. 이상한 얼굴이 있어.
너 가면 벗어, 구미호.
구독자 100명 되면 벗을게.
아, 벗어, 그만, 지금.
아, 진짜 안 돼. 진짜 안 돼.
아, 벗어.
아, 진짜 안 돼.
아, 벗어.
진짜 안 돼. 아, 나한테 안 좋은 트라우마가 있다고, 이 가면 벗으면.
나 여기서 살게. 나 말리지 마, 다. 우리 여기서 존버 타자, 여러분.
아, 그냥 치즈버거 먹으실래요?
아, 그냥 먹어, 다.
그냥 치즈버거 먹기.
여보세요?
아, 진짜.
어, 전화 끊었는데?
아, 그냥 치즈버거 먹기, 그냥. 아,
왜 끊었지?
짜증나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 끊었어? 뭐요?
왜 끊었죠?
우린 안 끊었는데요.
우리는 안 끊었어요.
일단 다시
아이, 진짜, 이씨.
근데 이 영상을 진짜 내보내도 괜찮은 거야, 지금?
예.
응.
<laughs>
헤헤헤.
헤헤헤.
버거 먹으실 분. TV나 우리 보죠. 재밌다.
티렉스 버거 말고 그냥 버거 나왔어요.
아, 저 여기, 우리 그냥 하지 말아봐. 아유, 화나셨어요. 인상이 찌푸러졌는데, 이 사람?
이 사람 탈모야.
이 사람 탈모와서 머리가 그 오징어야, 오징어.
탈모 이러네, 탈모 이러네.
계란. 계란이 와타시야, 저거.
오케이, DX버거 여기요.
아, 미스터 킴 이거 편집해라?
아, 편집 안 할 거예요. 마스터 킴이 편집 안 한대요.
나빴어.
아니? 마스터 킴 이거 보고 있나? 날 보고 있으면 대답해.
이렇게. 아, 진짜 뒤통수 싸고 싶게 만드네.
내가 업로드된 영상 봤는데 네가 대답을 안 하고 있다?
<laughs>
그럼 내가 총 들고 네 집에 갈 거야. 알겠어?
마스터김. 무서워 죽겠네.
마스터 킴은
내가 너보다 권력이 높은 건 알고 있지?
뭐야?
창문에 경찰관이 있나?
어!
당신 경찰관이에요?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잠깐! 쩍 하지 말아봐.
<laughs> 경찰관은
뭐하는?
손내라!
안녕 경장? 경장님?
종장이면 겁나 계급 높은 거 아니야?
마스터킴 이거 맞춤법 틀렸다고 지적해. 안 하면 내가 네 집 가서
마스터 킴한테 왜 그래, 다들.
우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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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까.
아, 여러분들.
어? 실종된 여자 아이
혹시 누가 저거? 경장님!
뭔가 잘못했다.
100명, 구독자 100명이 된다면, 네?
구미호님! 방금 경장님 뒤에 이렇게 실종된 아저씨가 봐봐요.
네. 네.
이렇게 갔어요. 소름!
제 구미호의 일상 채널이 100명이 된다면, 바로 그냥 저 가면 까고, 그리고
얼굴 까세요.
콩과 애교빵을 할 겁니다, 라이벌.
예?
그러면 상어랑 사육사는요?
이게 뭐하는 짓? 야, 나 네 가족
상어랑 사육상은 110명이 된다면 애교빵을 하겠습니다.
안 돼!
구미호랑 합체해버려.
아, 내가 뭐 말을 하고 했지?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요.
누가 구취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원래 77명 나왔는데 누가 76명으로 만들었어요.
날 것 같아요. 날 것 같다고요. 화가 날 것 같아요.
저 아까 그 실종됐다는 여자인데?
남자야.
여자야.
남자야.
여자야.
남자예요.
여자예요.
그러니까 누가 저기 뒤로 지나가래?
외계인이야. 외계인이라고 배고파요. 가난한 할머니에게 도와주길 바래. 우리가 가난한 할머니야?
배고파요. 가난한 할머니한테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갑자기 재밌는 노래가?
또다시 여자. 난 당신. 당신의.
어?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이가탄탄.
아가타. 아가타.
내 이름은 이가탄탄.
나가타도 아니고 아가타. 어쨌든
자.
이거 구미호님이 싫어할까? 한 번만 쓸게요. 죄송해요.
저도 오늘의 영상 일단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상빠, 아니, 쿵빠.
왜냐하면 저 지금 분량이 너무 없어가지고 저 지금 할 게 좀 많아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조금만 더 하면 이게 자동으로 꺼져가지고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자동으로 꺼져. 후후후.
오늘 영상 여기까지. 굿바!
상빠.
콩과?
자, 사육사는 말을 못하니까 내가 사빠.